만다 그거 알아?
이럴 때
뭐?
여기 파티에 커플이 있어.
찬이찬이는 배고.
우리 빼고 다 커플이야.
목사님 인사할 때 나만 차별을 했구만. 이제는 기분이 어때? 앞으로 인사 잘해야 되겠지.
윤희 그만해줘. 나 까매질 것 같아.
아니 근데 어쩌다 어쩌다 커플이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잠깐만 비차님
거의
누가 먼저 했어?
먼저 먼저 고백한 건 아니죠?
네.
어, 찬이가 먼저 나한테
언니, 어, 언니 어떡할까?
어떡할까?
어?
<laughs>
어떠? 아니
잠깐만 저한테 소, 저한테 숨기는 거 있어요?
아니 찬이가 저한테 고백한 거예요.
에?
찬이가 나 좋아한다고 해서. 음.
누가 먼저 고백했는데요?
찬이라니까요.
거짓말 치지 마!
그럼 찬이한테 물어보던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진짜요? 빨리 가자.
에휴.
에휴, 흑화 육수가 생겼어. 귀찮아진다, 귀찮아진다.
구독, 좋아요 눌러.
괜찮아.
아.
목사님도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어.
What?
언젠가. 찬이 정도는 아니더라도.
더 이상 그러지 말아줘. 나 지금 까매지고 있어. 예.
안 해줘서 뭐해. 찬이 찬이한테 피해가 되는구만. 그러지 마세요. 찬이 찬이를 진짜 좋아하면은 행복하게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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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 그렇겠지?
버서야, 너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였어? 너의 마음이 그 정도밖에 안 돼?
뭐, 응원해줘야지. 아이돌의 연애까지도 그것이 쿨함이니까. 잠깐만, 둘이 이구동성 게임도 할 수 있지 않나? 이거 커플이면 그 정도는 맞춰야 되는데?
이거
밥반 하나 둘 셋 밥!
빵?
안 맞는데요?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거.
<laughs>
연습, 연습.
아, 그런 연습 연습?
아, 이런 식으로.
아,
아, 삼 바다 하나 둘 셋 바다.
연습. 바다.
오!
어허, 이거지 이거지.
<laughs>
만득 모사 하나 둘 셋 만득.
바다.
바다.
못사님?
어?
아,
만다, 너 바다가 왜 좋아?
나 그냥 네가 안 할 것 같아서 바다 했는데.
<laughs>
나 오늘부터 너가 싫어지려고 그래, 제발. <laughs> 그러지 말아줘.
<laughs>
나 따라하지 마, 제발.
꺼져.
괜찮아? 안 피곤해?
아, 괜찮아. 조금 다리 아프긴 한데.
내가 오브 오브 해줄까? 아,
<laughs>
<laughs> 어부, 어, 어부?
그래? 어, 어, 너무 <laughs> 어,
어부, 어, 농부, 농부 해줘, 농부. <laughs>
어부바까지 해주는 사이였어, 둘이?
아, 다 하지.
아, 해?
아니, 뭔 소리야?
응. <laughs>
아, 나 어지러우려고 그래.
<laughs>
아.
머사야, 나도 어지러울 것 같아.
음.
어.
카프루페 지나갑니다.
오라이.
어프르베.
자, 싱, 싱그룹에 지나갑니다.
싱그룹에 싱그룹에 못사가 이루.
예?
<laughs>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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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그룹에 갑니다.
여러분들 다음부터는 제가 데려올게요.
만두가 왜 그러게, 호-, 만다 왜 혼자 먼저 갔어?
<laughs> 여러분들, 아, 내가 놓친 거야. 자꾸 이상한 방향으로 가길래. 아시겠어요?
아빠, 나 이거 남의 집 가가지고 지금 다이어트 이거 받았단 말이야. 우리 아빠는 대체 뭐 하는 거야? 나도 그거 줘.
좀 더 털자. <laughs> 내가 버렸다고 해.
아니, 아빠, 나도, 나도 다른 집 애들처럼 차이 언니가 아빠한테 가서 땡깡거리네.
뭐. 아, 일단 일단 그 필요한 게 뭐임?
나 일단 백만 원이 필요하고, 그다음 오백만 원이 필요해.
내가 무슨 소리 들은 거지? <laughs> 이 정도 돈이 있으면 나도 이렇게 안 살지 않을까?
<laughs> 일단, 일단 육백만 줘봐, 아빠.
와, 그럼 따서 갚는다고?
내가 따서 갚을게. 응.
미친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아까부터 난 미아였어.
자꾸 그럼 유기한다.
고아가 될 뻔했다니까?
아, 근데 집 고아는 내가 죽어야 되잖아.
아빠 죽으면 보험금 나와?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보험 안 들었어 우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빠 우리 집 어디야?
아파? 나는 집이 아니라 창고에서 사는데.
음. 뭔 소리야, 우리 집 창고라고?
우리는 집이 없어.
거짓말 치지 마. 다른 집 친구들은 다 좋은 집에서 산단 말이야.
아니 집 좋은 집 얻을 거면 다른 집으로 가! <laughs>
아빠가 다 만들었잖아.
좋은 집 얻을 거면 다른 집으로 가! 자, 이 집이 내 엄마 집.
할머니가 누군데?
수닝이라고 있어. 수닝이라고.
아, 순행님.
알아 혹시?
응, 알지, 알지.
음. 그리고 이게 내 집이야. <laughs>
아빠, 우리 왜 이렇게 가난하게 살아? 잠깐. 아빠, 이게 뭐야?
뭔 소리야. 가난하다니.
너무 가난해.
가, 가난하게 살고 있는 게 아니야.
이게 뭐야? 이거 공장이잖아. 할머니 집은 저렇게 예쁜데 우리 집은 왜 공장이야?
아니야. 왜 이렇게 투정 부려? <laughs> 내 집이야.
아, 나 할머니랑 살래.
여기 내 집이야, 네 집이야?
아니, 할머니랑 살 거야. 사실 할머니 처음 봐.
맞아, 그럴 것 같아.
<laughs>
왜 갑자기 쭈구리 됐어 근데?
나 원래 낯가려.
어쩌라고? <laughs> 아니 왜 낯가린다면 나한테도 좀 가려 그러면.
어, 저기요. 아하, 이 사람 이거 참, 왜 이렇게 안 밟는데 이거 참. 어, 아빠 이거 나 좀 가져가도 돼?
아, 타이어검 당연히 가져가야 돼.
응.
약탈 가져가는 건가?
몰라? 여기 나 마우스로 가려져 있어서.
그게 무슨 소리니? 아니 마우스가 얼마나 크길래 그러는 거지?
나 엄청 마우스 커서가 커.
마우스를 왜 그렇게 크게 씀?
딸도 이제 나이를 먹었잖아, 아빠.
아, 나보다 더 나이 많긴 하지. 아, <laughs> 왜, 아, 왜 팩트만 얘기해도 그러는데?
그치, 그런 거 얘기하지 말라고. 팩트로 얘기하니까 그런 거야. 치사하게 누가 팩트로 얘기해.
아, 오케이. 그래, 나보다 어리지.
그건, 그건 거짓말이잖아.
<laughs> 아니, 왜, 아, 왜 팩트 얘기하면 그렇다 그러고.
<laughs> 아니, 그냥 나이, 나이 얘기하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먼저 얘기 안 했어.
아하, 오케이.
아시겠어요?
아니, 간만이네요.
아니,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이에요.
혹시 아들 안 구하십니까?
아들이요?
제가 아버지를 잘못 만나서요.
아, 무슨 일이시죠?
남들은 저렇게 삐까번쩍한 옷 입고 아버지 자랑하고 다니는데 전 아버지 자랑할 게 안 돼요.
음. 저도 사실 자랑할 만한 건 안 지어주긴 했는데. <laughs>
아니, 아니 되게 삐까번쩍하시고 자랑할 게 많으시는데
음, 그래서 약간 아버지가, 양아버지가 필요하다 이런 건가?
양아버지가 제가 아버지 잘 갈아타거든요.
아, 혹시 아버지가 세 분은 아니시죠?
<laughs> 제가 여포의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럼 내가. <laughs> 네, 어,
<laughs> 아, 아시는구나. <laughs> 아직은 마음의 준비가 안 되신 것 같으니까 제가 좀 건장하게 좀 성장을 해서 야, 이 정도는 내 아들 삼을 만하네.
아이, 아니 근데 약간 도움 필요하면 얘기, 얘기하시면 제가 도와드리려고 함.
그거는 얘기해 주세요.
그 철광석 없으십니까? <laughs>
철광석이요? 철광석 오세요. 오세요. 집 따라오세요.
광석이 없어서 돌을 못 깨요.
아, 광석이 없어 돌을 못 캔다?
역시 삼촌이 짱이야.
다이아, 어, 다이아 곡괭이 여기 안에 있네. 다이아 곡괭이랑.
아, 이걸 제가 먹어도 될까요?
네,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그 다음 뭐, 잠깐만. 먹, 먹을 거 있어요? 일단, 일단 이거라도 좀 더 드세요.
이십 개 있어요. 어! <gasps> 뭐야 이거? 구운 감자? 대박.
구운 감자 좀 더 나중에 그 더 구우면 줄게요. 지금은 구운 게 없어가지고.
아니 뭐, 아니 이러면 남는 게 있나요?
뭐 없죠. 원래 <laughs> 있어서 주는 건 아니잖아요.
진짜 이렇게 계속 챙겨주시면 나 진짜 아버지라고 부를 수밖에 없어요.
<laughs> 아, 그건, 아, 그건, 어, 아, 오케이.
<laughs> 만득님 그, 그만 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나,
이런 식으로 가면 나 진짜 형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어.
아, 그러면은 그 자라서 오십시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자라서, 자라서. 어, 자라서 오십시오.
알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아, 예, 너무 감사합니다, 만득님.
오케이, 오케이. 다이아 곡괭이 정도면은 뭐.
야, 나 커서 올게.
아,
나 만득 삼촌이 다이아 곡괭이 주셨어.
우리 아빠야.
야, 나 진짜 형이라 부를 거야, 조만간. <laughs> 나 이미 지금 나 너무 과하게 챙겨주셔서 나 지금 목적까지 형까지 올라왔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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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더 챙겨주려고 그랬는데 더 챙겨주면 아버지라 부른다 그래가지고.
어호. <laughs>
<laughs>
만득님, 저 왔어요.
Hi hi, 오랜만.
고맙습니다, 만득님.
아, 안녕하세요. 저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네, 상자도 있어요 혹시?
네.
그러면 주시면 저 만들어드림. 여덟 개 딱 하나 만들 수 있게. 이거 그거 아셔야 되는 게 철거 껍데기 여덟 개 들어가는 거 알아요?
어, 잠깐만. 어, 저 님들.
거짓말하지 마세요!
혹시 저 헐크 한번 깨보고 싶은데 헐크
그, 딴, 딴 사람한테 물어보고 와. 아, 가, 가.
진짜?
가, 가, 가.
만득님 드릴게요. 죄송해요.
<laughs>
<laughs> 아, 죄송해요.
아, 그만, 그만 때려, 그만.
아, 이거 자동으로 나가는 거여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거 셜커가 지금 잘 안 나오는 게 껍데기가 여덟 개 들어가서 안 나오는 거임.
아, 진짜요?
아니었으면 벌써 한 사천 원, 삼천 원에 다 팔리고 있었음.
아.